요즘 심상치 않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자몽뀨 선수. 심상치 않아요, 이 선수. 매치의 절반이 MVP입니다, 이 선수. 미쳤나, 자몽뀨. 아, 잠깐만요 님들. 오늘 행돌이가 저한테 영상 하나 보내줬거든요. 이게 뭐냐면 기다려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난 진짜 어이가 없던 게 봐봐.
축구협회와 어떻게 접촉했냐는 질문에 클린스만 감독은 첫 마디부터 정몽규 회장을 언급했습니다.
The president of the Korean Federation, Monkyu.
들리시나요?
Monkyu.
몽규. 그냥 발음이 너무 정직하게 몽규가 아니라 몽규 몽규 이러길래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클린스만 나랑 아는 사이였나? 오늘 당황했습니다 진짜로. <laughs> 제가 뭘 그게 있어요. 저분이랑 모르는 사이입니다.
Monkyu.
야, 오늘도 손 하나도 안 풀고 그냥 바로 시작하는 랭크전.
One mid, jet mid. City, city, city. Three city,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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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ree, all three.
적군이 한 명
One more, one more, one more.
저번.
Here.
Nice. 이거 그거잖아. 배틀패스 그 셰리프 썸띵이 쓰는 거.
Last two city.
One city, one cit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돈다 돈다.
Nice one.
Nice. 아, 첫판 팀운이 좋은데?
One market, one market, one market. I can kill the market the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뭐야 이거 그냥 썰어버리는데.
140, 40.
Fuck, pala. No A, no A, no A.
아, 봤네? 아, 나 근데 점프 소리 세가지고, 안 셌으면 바로 뒤치기가 때리는 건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Nice.
Nice, bro.
머리를 깨버려.
Come side.
Two, two, two mid, two mid, two mid. Two mid, two mid. Cypher and Reyna.
Push the city guy. One more city.
100 on
Two, two.
한 명 남았습니다.
100 sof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Good
Nice.
예.
Brother, I love you, brother.
아 진짜 VCT 나가야겠는데? 너 재능이 있어. 어?
Kirby main right now. Sova link. Cypher was mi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 also.
Nice. 너무 잘해. 어우, 팀들이 너무 잘해. 몽구 프로해요. 착각이 될 정도로 폼이 좋긴 하죠.
무결점 플레이.
Nice.
Easy guys.
아, 곤란하다, 곤란해, 곤란해. 이렇게 잘하면 곤란한데. 요즘 스트리머들이 자신감 떨어진 건가? 감시자. 야, 감시자가 자신감 떨어져서 감시자로 하는 걸로 느끼는데, 감시자가 총을 제일 잘 쏴야 돼. 사이트에서 혼자서 다 받아먹는 게 감시자여가지고 감시자 애들이 총을 존나 잘 쏴야 돼, 이기려면. 그리고 솔랭 감시자가 편하기도 하지. 그것 때문에 하는 것도 있어요. 그냥 혼자 하기에도 편하고 캐릭터 자체가. 근데 그냥 혼자 하기 좀 편해서 하는 거지 사실. 아, 무서운 아울로 형님 계시는데. 제트 지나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여기 도쿄 서버 맞지? 아, 근데 목소리는 어디서 많이 들어보긴 했어. 근데 항상 만나는 애들이
Go kill, go kill. Go, go, go. Hey!
Don't die, don't die, don't die.
Oh my god.
야, 오늘 근데 모든 애들이 반응이 맛있네. 약간 다 술 한잔 하셨네. 조랑말, 팀에 조랑말 한 마리씩 있어 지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Kill, kill, 킬레이나.
Nice.
Yeah.
Let's fucking go.
이거면 될 거야.
아니 근데 항상 드는 생각이 왜 나는 항상 이런 애들이 만난 건지 모르겠다. 팬텀, 아, 팬텀 한번 써볼까? 팬텀도 쓸만하긴 하거든요? 잘만 쏜다면? 러시아?
드론, 드론, 드론.
눈을 가려주지.
Jet inside.
한 명 남았습니다.
감옥
여기야.
호! 아, 팬텀도 쓸만해. 물론 잘 쏴야지. 사이퍼 elbow.
Elbow 사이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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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야, 이거 이렇게, 야, 이렇게 한 대도 못 맞출 수가 있냐 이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클러치.
여기가 좋겠군. 그래, 이거면 될. 저건 저기.
아, 야, 나뭇잎 실화냐? 잠깐만. 이거 네스트 가는 거 안 보이는데 나뭇잎 때문에? 아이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Nice clutch.
미친놈들. 밥도 떠먹여주라 하겠다, 야, 이거 있으면.
악감정은 없어.
아, 나뭇잎 씨.
궁극기 준비 완료.
아, 이거 나뭇잎 때문에. 아니, 에반데? 나뭇잎? 뭔데 이거?
이거가 좋게.
비밀 비밀 B rush B rush.
감옥.
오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들 어디 숨어 걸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y, Cypher, insane, bro.
와. 난 진짜 할 거 다 해줬음 진짜로.
Hey, Cypher. Oh my god.
Oh my.
<laughs>
What's your name? You pro gamer.
예의라 하고 싶은데 하면 갑분싸 당할 것 같은데. I'm 예이. Nice. 얘나 근데 그러고 딱 빠지면 진짜 베스트. 그러면 진짜 오, 그렇지. 너무 똑똑해. 너무 genius. 재능이 있어. 우리 레이나 재능이 있어. 게임이 참 편하죠? 가만히 이것만 쳐다보고 있으면. 근데 알고 보니까 eco round네. 야, 씨, 잠깐만요.
Mid one, mid one.
Fuck. Eco round야. 잠깐만. 키라로 가자. 키라로 가자. 인사 인사.
미방?
Two inside, two inside. One back, one default.
조심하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default, default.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h, nice. 야, 프로게이머.
괜찮아, 괜찮아.
명중이군. 감옥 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딱 걸렸어, 쥐새끼.
Nice. Good team.
딱 걸렸어.
Thank you.
B는 오면 안 되지. 무조건 A 가야지. B 괴물이 살고 있는데. Mid 나가서 저 궁 쓰고 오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 잡네? Nice.
무결점 플레이.
아,
수비팀 승리.
Easy game. Thank you, Reyna and Cypher.
다들 눈은 장식으로더라.
어? 내가 왜 MVP가 아닌데. 뭐야, 상대 썬데이 형이네? 벽 야무지게 느꼈겠는데 썬데이 형?